자, 그러면 이런 수도원의 정신이나 신학, 이런 부분은 어디에서 오는 것일까요? 이런 어, 수도원의 어, 정신이나 신학은 다름 아닌 예, 우리 기독교 정신에서 오는 거죠. 예. 정신 출발, 하는 신학이나 정신은 당연히 기독교 정신에서 오는 거죠. 아, 우리는 이런 것들을 어, 찾아볼 수 있는데, 우리가 어, 기독교인의 구원이란, 예, 그리스도인의 구원이란 보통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정통적으로, 예, 전통적으로 세례를 받은 후에, 세례 후에, 음, 이 현실, 현실적인 세계의 욕심을 다 포기하고, 욕심을 포기하고, 어, 그리스도의 부활로 인한 새로운 세계로 진입하는 것이잖아요. 새로운 세계. 예, 그리스도의 부활로 인한 새로운 세계로 들어가는 것이 곧 이 그리스도인의 구원의 삶의 어떤 그런 핵심적인 요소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데, 근데 이런 모습들은, 이런 모습들은 세례 후, 전통적인 세례 후에 세상의 모든 것들을 현실적인 욕심을 다 포기하고 그리스도의 부활로 인한 새로운 세계로 들어가는 이러한 삶의 모습들은 아까도 앞에서 이야기했지만 우리 초대교회 순교자들, 이런 순교자들이 삶 속에서 적극적으로 표현이 되는 거죠. 예. 이런 순교자들은, 이 순교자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살면서 악의 세력과 싸워서 죽음으로서 싸워서, 예, 죽음을 목숨을 내대는 어떤 그런 어, 정말 죽기까지 어떤 그런 싸움을 하면서 세상의 가치를 다 버리고, 예, 세상을 다 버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세상의 가치를 다 버리고, 그 가치를 버리는 것이 목숨까지 버리는 어떤 그러한 삶을 살았던 거죠. 세속을 멀리하고. 이것이 순교자들의 삶이잖아요. 예, 순교자들의 삶이. 이러한 순교자들의 삶 속에서 나오는 어, 사상, 또 모습이 어떤 것인가? 금욕주의. 이런 금욕주의 모습들이 이렇게 나타나는 게 되는 거죠. 이런 금욕주의 모습은 기독교 초대교회 때부터 등장하게 돼요. 이런 등장. 음. 어, 돈을, 이 금욕주의라는 것은 결국 이렇게 어, 어떻게 표현됩니까? 돈을 벌려는 어떤 그런 마음들을 다 내려놓고, 소유, 뭔가 더 소유로, 세상 것을 더 소유하려고 하는 어떤 그런 모든 데들을 다 내려놓고, 또 성생활까지, 성생활도 자제하고 오직 기도와 금식과 성경 공부, 이런 모습들이 어, 이게 금욕주의의 어떤 그런 음, 어떤 이런 금욕, 금욕주의 어떤 전형적인 모습들이잖아요. 여기에다가 어, 우리 초대교회 때 이야기를 했던 어떤 그 어, 이렇게 헬레니즘, 어, 이제 이원, 영육 이원론, 예, 이원성, 이런 것들도 이렇게 덧붙여지게 되는 거예요. 예. 이것이 어떤 금욕주의 어떤 그런 전형적인 모습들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것이 이러한 모습들이 초대교회 시대부터 이렇게 등장하게 됐다는 거예요. 예. 자, 그러면 이 수도원이라는 것이 수도원이라는 것이 처음부터 이게 수도원 공동체가 어, 이 처음부터 이런 수도원 공동체가 등장한 것은 아니었어요. 어, 이러한 금욕주의를 예, 추구하는 개인들이 예, 개인들이 처음에는 일어났다는 거예요. 이런 한 개인들을 향해서, 이러한 사람들을 향해서 운둔자들이라고 하거든요. 예, 이런 개인들을 향해서 운둔자들이라고 하는데, 이 운둔이라는 의미는 어, 운둔이라는 의미를, 예, 운둔이라는, 운둔이라는 의미를, 아, 이거는 원래는 이렇게 평민들의 정서라고 그랬다고 이야기합니다. 평민들의 정서. 아, 왜냐하면 이게 뭐 지주나 세리들이 어떤 그런 강압을 어, 피해서, 도피해서 이렇게 하는 것들을 그런 표현을 했을 때 운둔이라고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운둔. 음, 운둔이 아니라 운둔입니다. 운둔. 예, 운둔이라고 표현하는데, 근데 이러한 어, 운둔의 모습들이 이런 금욕주의를 추구하는 개인들에게 나타났다는 거죠. 이러한 어, 금욕주의를 추구하는 개인들은 이 홀로 있고 싶어하는, 예, 운둔, 운둔자들, 이렇게 홀로, 홀로 있고 싶어하는 그런 욕구, 그 다음에 이렇게 세속에 대한 배척, 예, 그리고 어, 도피, 뭐 세상으로부터 도피, 뭐 이런 것으로 등으로 표현되는 거죠. 근데 이런 운둔자들이 예, 어디로 가는가 하면 사막으로 가요. 어, 사막으로 가게 되는데요. 그들은 이 사막으로 가는 이유가 있어요. 이 운둔자들이 이게 사막으로 가는 그 하는 사막에 가서 이렇게 뭔가 이렇게 수련하고 어떤 그런 것들을 하는데, 이 사막으로 가는 어떤 이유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사막으로 가는 어떤 사막에서에 대한 어떤 성경적인 의미를 좀 이렇게 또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어, 이스라엘 백성들도, 예, 이스라엘 백성들도 어, 사막에서, 광야에서 사십 년을 거했잖아요. 광야 사십 년. 예, 광야에서 사십 년을 어, 거했고, 또 이게 엘리야도 보면 어, 몇 년을, 여러 해를 이렇게 광야에서 지내는 어떤 그런 모습도 우리가 볼 수 있잖아요. 또 세례요한, 세례요한도 광야에서 여러 해를 지내는 어떤 그런, 광야에서 뭐, 어, 세례를 베풀고, 어, 메뚜기와 석청, 또, 어, 가죽 옷을 입고 그렇게 지내는 모습을 우리가 성경에서도 볼 수 있고요. 또 예수님도 사십 일 동안 광야에서, 어, 예, 금식하면서 마귀와 싸우잖아요. 어, 사도 바울도 보면, 사도 바울도 보면, 어, 이게 회심 후에 이 아라비아 사막에 가서 십사 년을 이렇게, 어, 십사 년을 이렇게, 어, 이렇게 회심하면서 자기 성찰하는 어떤 그런 부분들도 우리가 성경에서, 어, 볼 수 있는데, 어, 성경에서 대체로 보면 이렇게 거룩함을 드러내고 또 훈련받는 어떤 그런, 어, 귀한 선지자들, 어떤 중요한 사람들 다 성경에서 광야에 가서, 광야에서, 광야라는 게 사막이잖아요. 사막에서 이렇게 그, 어, 지내는 어떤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성경에서도 찾아볼 수가 있는 거예요. 예. 자, 그러면 우리가 이게 사막이라는 건 과연 어떤, 어, 문제를 우리에게, 어, 가져줄까요? 사막, 광야. 사막은, 어, 하나님의 절대적 필요를 느끼는 현장입니다. 예. 사막에서 우리는, 어, 하나님의 절대적 필요를 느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사막에는 우리의 연약함을 직면할 수밖에 없는 그런 현장인 것이 우리가 느낄 수가 있죠. 이스라엘 백성들도 사막에 가서, 어, 하나님을 의지하는 어떤 그런 훈련을 했고 사십 년 동안, 예. 그런 것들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 우리가 이 사막에서 만나는 것이 어떤 것입니까? 우리가 사막은 우리가 사막에 여기서 이렇게 좀, 어, 상상해 보면 좋을 것 같은데, 사막에 갔을 때 우리는, 어, 사막이라는 어떤 그런, 어, 곳에, 광야라는 어떤 곳에 갔을 때 우리는 삶의 어떤 그런 모든 착각, 거칠애가 벗어질 수밖에 없는 어떤 그런 장소라고 우리가, 어, 생각돼요. 예. 사막은 어떻습니까? 밤에는 춥고 낮에는 뜨겁고 위험한 동물들이 있고 우글거리고 필요할 양식들이 늘 부족하고 편히 지낼 곳도 없고 친구도 없고, 인간이 스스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곳이 사막이잖아요. 예. 인간이 스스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곳이 사막인 거예요. 그러므로 이러한 사막에 우리가 딱 들어갔을 때 이 속에 있는다는 것은 얼마나 우리가 그 풍요로운 세속으로 다시 나가고 싶겠어요. 예. 그러한 곳에 있는다는 것은 우리를 세속으로 돌려보내려고 하는 이 사단과의 엄청난 싸움이 있는 곳이 이러한 사막인 거예요. 광야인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도 어, 모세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끌고 광야로 갔을 때 우리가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겠다고, 그 애굽에서는 어, 애굽에서 먹던 어떤 그런 부추와 어떤 그런 고기와 어떤 그런 생각들을 수시로 사막에 가 있는 존재는 세속을 늘 그리게 되고 어떤 그런 싸움을 부지런히 할 수밖에, 부단히 할 수밖에 없는, 즉 마귀와의 어떤 싸움을 부단히 할 수밖에 없는 그런 곳이 된다. 그러므로 이 사막이라는 것은 한 인간의 존재를 그 바닥을 드러내게 하는 어떤 본질적인 어떤 바닥을 드러내게 하는, 그 속에 무엇이 있는가를 드러내게 하는 어떤 그런 영적인 훈련이 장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아마 성경에서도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세우려고 하실 때 다 그런 쪽으로 인도하셔서 온전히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는 어떤 그런 훈련을 시키지 않으셨을까, 어떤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그래서 이 은둔자들은, 이러한 은둔자들은 이 금욕주의를 실천하는 은둔자들은 이게 그런 훈련을 하기 위해서 사막으로 나갔다는 거예요. 사막으로. 아, 예, 사막으로 어, 이런 사람들이 자기를 수련하려 이렇게 나가게 되는데, 어, 처음에는 이렇게 훈련하는 은둔자들이 생겨났다는 거예요. 광야에서 은둔자들. 이렇게 생기는 은둔자들이 어, 생겨나는데, 그러니까 이들이 이렇게 사막에서 자기를 어, 이렇게 훈련하고 어, 하나님 앞에 어떤 갈고 닦는 어떤 그런 것들을 하니까 얼마나 이렇게 어, 앞에서 이야기했던 어떤 어, 이 세속교회에서의 어떤 그런 어, 순수성을 지키기 위해서, 어떤 제자도의 수준, 신성을 지키기 위해서 이런 어, 사막으로 나온 자들이 어, 가서 사막에서 훈련을 하니까 얼마나 그들이 영성이라든가 어떤 그 하나님과의 어떤 관계가 깊어지겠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주 어, 정말 어, 많은 사람들이 어, 이 사람들한테 와서 조언도 구하고 이런 사람들은 나중에 어, 엄청난 어떤 조언자들이 되는 거예요. 예. 많은 사람들이, 이 사람들이 이런 운둔자들한테서 와서 이렇게 어, 조언도 구하고, 때로는 예, 권력자들도 어, 이런 수도사들에게 와가지고 어, 자기들이 길을 묻고 하는 어떤 그런 어, 엄청난 영향력을 행하게 되는 어떤 어, 모습들로 이렇게 변모되게 되는 거죠. 자, 이러다 보니까 사막에서 어, 이런 사막에서 하나님을 찾으려는 어, 그러한 어, 정말 <clears throat> 존경받을 만한 어떤 사람들이 있다는 어떤 그런 이야기들을, 소문들을 듣고 사람들이 이, 이 운둔자들에게 모여들이는 거죠. 예, 이런 운둔자들에게. 이 운둔자들한테 이게 사람들이 모여들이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이것이 공동체가 되는 거예요. 예, 이것이 공동체가 되는 거예요. 이것이 공동체가 되어서 이 공동체를 보호하기 위한 어떤 그런 모임을 세운 것이 수도원인 거예요. 예. 이렇게 해서 이렇게 수도원이 창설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어, 콘스탄틴 대제 이후에 어, 기독교인들이 특권을 누리게 되고, 그 특권은 오히려 그 신앙의 순수성을 떨어뜨리게 되고, 그러한 신앙의 순수성을 지키기 위한 어, 개인들이 금욕주의를 부르면서 사막에 나와서 어, 정말 하나님과 있던 그런 훈련 가운데 어, 정말 자기를 갈고 닦는 어떤 그런 것 가운데 그러한 사람들에 대한 소문을 듣고 많은 사람들이 조언을 들으려고 하고 그들의 길을 따르려고 하고 이렇게 모여드는 가정 가운데서 이 수도원이라는 공동체가 생겨나게 된다는 거였습니다. 이것이 어, 수도원이 어, 생겨나게 되는 예, 그런 어, 배경인 겁니다. 예, 중소, 중세 어, 수도원 형성의 어떤 그런 배경이 되는 겁니다. 이게 중세 수도원 형성의 어떤 어, 그런 배경을 어, 이것으로 어, 이렇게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이제 그런 어, 운둔자들, 그런 운둔자들이 세운 어, 수도원들에 대한 이야기들이 어, 쭉 뒤에서 이렇게 <clears throat> 어, 살펴보게 될 건데, 어, 오늘 좀 이 어떻습니까, 여러분? 어, 이런 어, 운둔자들, 이 금욕주의를 실행하면서 정말 신앙의 순수성을 찾으려고 했던 그들의 모습들을 보면서 어, 우리는 이들이 어떤 신앙의 순수성을 추구하는 모습들에서 이렇게 배울 수 있는 점들이 어떤 부분이 있겠는가 하는 것들을 좀 이렇게 더 고민을 좀 해보고 어, 오늘 강의는 좀 마치려고 하는데 <clears throat> 저는 여기에서 어, 한 두 가지 정도만 어, 이 어, 오늘 강의를 이렇게 마무리하면서 좀 어, 생각을 좀 해보고 싶습니다. 첫째는 광야, 예, 그리고 운둔, 운둔. 아, 이게 오늘 그 어, 수도원을 일으켰던 어, 그런 어, 수도사들이 어떤 그런 대표적인 어떤 그런 훈련하는 어떤 그런 모습 중에 어떤 어, 부분이 아닌가요? 아, 좀 이게 이 부분들에 대해서 조금 이렇게 어, 잠깐 어, 마무리 적용의 어떤 그런 묵상을 좀 해보고 어, 마무리하려고 하는데, 광야. 어, 저는 이렇게 어, 계속 이렇게 북한 선교 현장에서 어, 탈북민들하고 또 같이 지내면서 또 우리 한국 성도들하고 이렇게 그 같이 이렇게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어떤 그런 어, 사역을 계속 하고 있잖아요. 근데 어, 저는 이런 생각을 좀 해보고 싶습니다. 앞으로도 좀 그런 이야기를 좀, 어, 저는 앞에서도 이야기를 좀 나눴고, 앞으로도 뭐 그런 이야기가 계속 어떻게 이겨나갈 것인가 하는 문제를 계속 다룰 건데, 이 북한 현, 선교 현장에 왔다가 이렇게 많이 떠나가시는 분들을 이렇게 보면서, 아, 참 마음이 좀 안타깝고 어떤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어, 저는 이렇게 신앙이 깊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예, 신앙이 깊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한번 이렇게 이 북한 선교 현장에 한번 좀 이렇게, 어, 몸을 좀, 예, 북한 선교 현장에 딱 한번, 어, 자기를 한번 이렇게 던져보면 어떻겠느냐 하는 어떤 그런, 어, 도전을 한번 좀 이렇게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내가 얼마나, 어, 하나님 앞에서 성실하고 또 얼마만한 어떤 그런, 어, 신앙의 고난들을 이겨낼 수 있는 내 마음 가운데 내적인 어떤, 어, 그런, 어, 부분들이 어, 하나님 앞에서 훈련이 되어 있느냐, 어떤 그런 것들을 테스트해보고 싶으면 한번 이렇게 북한 선교 현장 같은 데 한번 이렇게, 어, 뛰어들어 한번 가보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어, 싶은데, 왜냐하면, 어, 이 운둔자들은 어, 자기들의 어떤 신앙의 순수성을 높이기 위해서 이 광야라는 곳을 이렇게 가서, 어, 아무것도 없는 어떤 그런 것 가운데서 이게 그 바닥이 자기 바닥에 신앙의 내면 가운데 어떤 얼마나, 어, 그 바닥이 어디까지인가 하는 것들을 시험하면서 어떤 그런 모습들을 보였잖아요. 그런데 이거는 북한 선교 현장에서 이렇게 들어가는 사람들 속에 오히려 한번 들어가 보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는, 이거는, 어, 사람들이 없는 광야로 나가지만 이건 사람들이 있는, 어, 곳에서 어, 그런 광야를 이야기하는 거죠. 뭐 이런 사람들이 있는 곳을 어떻게 광야라고 이야기할 수 있느냐. 또 이런 부분들에 대한 주제는 어, 나중에 제가 이게 수도원 개혁기라고 했는데 요때 수도원이 겪는 어떤 그런 주제거든요. 예. 요때 수도원이 겪는 주제인데 어쨌든 사람들이 어, 많은 곳에서 어, 그것이 오히려 어, 나를 진정으로 훈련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광야가 될 수가 있는 거죠. 예, 정말 어, 많은 어떤 어, 분들이 어, 왔다가 어, 정말 이렇게 이겨내지 못하게 돌아서는 어떤 그런 것들이 참 안타까운데, 정말 어, 주님 앞에서 내가 얼마나 주님을 순수하게 따르냐 이런 것들을 어, 경험해 보고 싶은 어떤 분들이 있다면 정말 이런 어, 광야 같은 것들에 자기를 한번 이렇게 던져보는 것도 내가 얼마나 주님을 사랑하느냐 하는 그런 것들을 어, 이렇게 판단해 볼 수 있는 어떤 그런 어, 어떤 좋은 어떤 무대가 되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좀 이렇게 해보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좀 이렇게 또 드리고 싶은 광야, 또 이렇게 이런에서도 운둔이라고 이렇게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 어, 저는 이것을 이렇게 어떤 조용한 어떤 기도의 장소, 예, 이런 운둔, 예, 누구도 아, 이렇게 간섭을 받지 않는 어떤 그런 곳에 가서 나의 어떤 작은 기도실을 만들어 놓고 그곳에서 정말 운둔 생활을 하면서, 아, 뭐 운둔 생활을 한다기보다도 정말 세상과 어떤 그런 것들 다 끊어놓고 일단 하나님과 어떤 집중해낼 수 있는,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해낼 수 있는 어떤 그런 기도의 처소. 예. 어떤 면에서는 이렇게 운둔으로 이렇게 세상, 이렇게 운둔이라는 것이, 아, 세상과 이렇게 잠시 멀리 떨어졌고, 이렇게 세상 밖에 나와서 어떤 뭔가 이렇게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하기 위한 어떤 그런, 어, 몸부림이 아니겠어요? 근데 어떤 우리들이 어떤 개인적인 기도 생활의 어떤 기도 장소도 이런, 어, 비슷한 비유가 될 수가 있는 거죠. 예. 어, 이런 기도의 장소가 있느냐? 어, 각 개인들이 그것이 이렇게, 어, 교회 새벽 기도 되든, 내가 뭐 직장 안에서 어떤, 어, 구별해 놓고 하는 어떤 기도 시간이 되든, 또 내가 집에서 어떤, 어, 생활 가운데서 어떤 구별해서 내놓고 하는 어떤 그런 기도 시간이 되든, 어떤 각 개인들한테는 이런, 어, 운둔의 장소가 있어야 된다. 하나님과의 깊은 어떤 관계를 묵상하는 어떤 그런 장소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어, 저는 뭐, 어, 웬만하면 이렇게 교회와 가까운 어떤 그런 곳에 가서 자기가 집을 잡고 살면서 교회에 나가서 기도하고 이런 것들이, 어, 되면 참 좋겠지만은, 어, 저도 이렇게 늘 그런 상황이 못 돼 가지고, 어, 저희 집에서 집에다가 이런 어떤 그런 기도 장소를 만들어 놓고 그곳에서 계속 이렇게 몸부림치면서 어떤 그런 기도를 하는데, 어, 저희 집에는 뭐 이렇게 뭐 집이 크지 않다 보니까 방은 두 개예요.
방은 두 개인데, 어, 애가 크다 보니까, 어, 방 한 개는 제가 전에는 이렇게 뭐 공부하던 방, 기도하는 방을 썼는데 그, 그 방을 애한테 주고, 나중에는 어떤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공간이 없어가지고 베란다에다가, 어, 베란다에다가 이렇게, 에, 이렇게 짐을 싹 정리해 놓고 거기다 책상을 하나 놓고, 어, 겨울에는 뭐 이불 쓰고 <laughs> 그래서 저 계속 이렇게 기도를 하면서, 어, 기도의 시간을 매일마다 주님 앞에서 구별해 드리면서 이렇게, 어, 시간들을 가지는데, 우리가 이러한 기도의 장소, 이러한 은둔의 장소에서 여기에서 먼저 승리를 하고, 예, 밖으로 나가야 돼요. 여기에서 먼저 승리를 하고 밖에 나가면 세상을 이길 수가 있어요. 여기에서 먼저 주님과의 어떤 그런 교제 가운데 주님이 주시는 힘으로, 어, 세상이 나에게 억누르고 있는 그 모든, 어, 사단과의 싸움에서 승리를 하고 밖에 나가면 세상을 이길 수 있다는 거죠. 아까 은둔자들은 이 광야에서, 어, 세상으로, 어, 나가려고 하는 어떤 그러한, 어, 그 광야의 어떤, 어, 척박한 상황에서 세상으로 나를 내몰려고 하는 어떤 그런 사단과 어떤 엄청난 싸움을 한다 그랬잖아요. 우리는 이런 기도의 장소에서 이러한, 어, 승리의 싸움을 먼저 이뤄내고 세상 밖으로 나갈 때, 음, 세상을 이길 수 있는 어떤 그러한, 어, 힘들이 우리에게 이루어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어, 이 수도원 영성의 형성된 어떤 그런 배경들을 보면서 이런, 어, 물론 금욕주의를, 지나친 금욕주의는 우리는 반대를 하지만은, 어, 이런, 어, 정말 세상을 멀리하고 정말 하나님과 더 가까이 나아가려고 하는 어떤 그런, 어, 몸부림쳤던, 어, 그러한 신앙의 선조들이 어떤 그런, 어, 신앙의, 어, 여러 가지 모습들이 오늘날도 동일하게 주님 안에서, 어, 세상을 이겨내는데, 주님을 위해서 세상을 동일하게 적용되고 이겨나갈 수 있는 어떤 그런 길이 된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 오늘 강의를 마치게 되고요. 앞으로, 어, 이러한 수도원 운동의, 어, 이러한 수도원의 모습들이, 어, 역사 가운데, 어, 어떠한, 어, 과정들이 있었고 어떠한 사람들이 있었는가 하는 것들을 나중에 쭉, 예, 살펴보게, 어, 될 것입니다. 예, 오늘은 이것으로, 어, 강의를 마치도록 합니다. 예, 다음 시간에 만날 때까지 주님 안에서 평안하기를, 어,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 감사합니다.